반갑습니다. 얼굴 좀 펴고 여기 싸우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 사람 뭐 얼굴 좀 펴봐요. 웃음 보기 온대요. <laughs> 반갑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2024년 한 해 동안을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코로나 지원하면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더 힘들어. 그래 안 그래요? 대답 좀 해요. <clears throat> 코로나 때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다 생각했는데 코로나 좀 나를 했더니 더 힘드네. 그래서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와 믿음으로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싸웠습니다. 믿음 지켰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는 우리가 정신이 없었잖아요. 그죠? 계엄 선포되어서 이게 뭔 짓이냐? 근데 한순간에 또 해제하고 정신이 맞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까지 왔습니다. 아멘. 오게 하신 하나님 은혜 있지만 여러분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신 여러분께 먼저 또 한번 감사의 박수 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앞으로 뭐가 나오죠? 25년. 어떤 일이 올지 몰라요. 암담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처럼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바울사도처럼 달려간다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말씀하셨죠. 에스겔서에. 자, 그런 말씀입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짓밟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뭐라 했습니까? 살아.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 아멘. 우리는 믿음만 살아있으면 됩니다. 은혜가 살아있으면 됩니다. 기도가 살아있으면 됩니다. 그럼 반드시 2025년 때도 여러분 모두가 승리해서 지금 몇 회라니까 5회라는데 6회가 그 자리에 함께 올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